뛸 것 같아요?
좀 이따 같이 병원 가자. 저기 도농역에 주말에도 하는 데 있어. 실비 들어서.
점수를 어떻게 바꾸지?
몇 번 쉬는 거야, 화이트.
어.
화이트 지금 삼 번 빼고
오, 육, 칠 쉴게요. 아, 다 하신다.
삼 번이 삼 번이 못 뛰어가지고.
삼 번 빼고.
아, 네, 씨.
<laughs>
그냥 해, 씨. 그냥 하라고. 어디야? 동현인가? 동현이?
아, 여기가 아웃돼가지고
아, 육, 칠 번 쉬어야 되네. 아, 오늘 바뀌어갖고.
다 바뀌었네.
어. 오, 사, 이렇게. 육, 칠 번 쉴게요, 육, 칠 번 화이트.
육오사.
더 타이트하게 하고.
블랙볼 코트 화이트 이쪽 수비할게요.
번에 육, 칠.
파스 좀 더 뿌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움직이지 마. 파스 좀 더 뿌리고. 저기, 이, 이, 이 경기 끝날 때까지 좀 있어봐. 그리고 웬만하면은 하고
흔한 거야, 흔한 거.
아니면은 좀 쉬어야지.
칠 번 인우, 인우님 칠 번.
근데 갖고 하면 돼.
인우님 칠 번. 맨 위에.
아,
어, 많이 따라갔네. 육 점 차.
저희가 사, 오, 육 쉬는 거예요, 사, 오, 육.
이 번, 이 번부터 바뀐 번호 적용하는 거예요?
화이트는 지금 육, 칠 번 쉬면 돼요, 육, 칠 번. 순서가 바뀌었어요.
아니, 하나씩 밀, 앞으로, 앞으로 올라갔으니까.
뒤로, 예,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내가 육 번이면 오 번인 거야, 지금.
아, 둘, 셋, 넷, 오케이.
얼마 부었어요?
없나?
어? 한 개가 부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거기가 부었어요?
어, 방금 이 점 들어갔어요.
예. 네. 화이트 상이 없어 보여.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아, 너 좋, 너 좋다.
아,
오늘 야, 구십오 퍼센트 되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들어갔어요. 오늘요?
한 구십팔 퍼센트 되는 거 같은데? 하나 놓쳤다고 치면? 하나 놓친 거 놓고 안 되고요.
이, 이런 날이 오네요. <laughs> 맨날 일 인분을 못하다가. <laughs>
아, 오늘 예술이었다.
길다 길다.
안 골이야? 아.
어, 저 죄송한데 카메라만 이렇게.
네네네. 아, 사람이 없었구나. 그거만 맞춰주면 돼. 네. 아, 나패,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동씨. 아. 어떡하지, 이거? 아. 와, 진짜. 와. 몇 대 몇이야, 지금?
지금 영대요?
아니, 아니, 여기야, 여기.
삼십이 대 십팔.
십팔. 어, 여기.
난 여긴 줄 알아.
어, 이 팀, 이거?
이건 뭐야?
이거는 파울하면 하나씩 올리는 거야. 파울 개수, 파울 개수야, 이거. 이거 저렇게.
제한시간 일.
제한 시간 지금 사십, 이십사 초가 된다. 아비! 아비! 맞아, 맞아, 맞아. 오, good shot.
이게 게임 시간에 사 분 남은 거지. 이번, 이번 쿼터 사 분 남은 거. 아. 자, two possession, two possession. 아, 까비. 오, 나이스. 까비. 오, 나이스 빅. 오케이. Good shot. 동점! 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패스! 아우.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오, 뺏겼어. 아! 아. <laughs> 자기가 파울 아니래. 아이.
아빠 이 분 이십 초.
응, 이 분 이십 초 남았어. 우와. 아, 패스 왔다. 패스 왔다. 패스 왔다. 패스 왔다.
아까 이십몇 분이야.
맞아. 엄청 따라왔지. 아, 무릎.
사십 번은 어떤 팀이에요?
우와! 사십 번? 사십 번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흰색 티 입은
아, 흰색 티 입으면 흰색 팀이야.
어떤 팀이에요?
흰색이 여기. 여기가 검은색 팀. 지금 우리 공 잡고 있는데 검은색. 검은색 삼, 삼, 사 점 차.
파란색 옷 사람 우리 아빠인데?
그렇지. 근데 아버지가 티를 입고 있잖아. 하얀색 티. 그러니까 흰색 팀이야. 다 티가 흰색이면 돼. 응. 와! 미치겠네 이거.
아, 나이스. 아, 또 벌어지네.
나이스 형님.
이 분 시간이 오십사, 오십사.
이제 초로 가는 거야.
네?
아, 나이스. 초로 가는 거야.
서로.
응. 와, 패스 봐.
응, 이십, 십구.
와, 진짜 패스가 어떻게 저러지? 이제 사십일 초, 사십 초 이렇게 하는 거야. 일 분 미만이라.
오, 우리 아빠.
오케이, 삼, 아, 까비. 삼 점 가도 돼, 삼 점 가도 돼, 삼 점 가도 돼. 와, 나이스. 뭐야, 뭐야. 몇, 뭐야, 점수야, 뭐야? 카운트, 카운트, 오케이. 아, 어, one shot, one shot.
야자.
오! 오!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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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전이야, 그 전이야. 그 전이야, 그 전이야. 어. 어휴. 너무 위험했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러면 카운트야. 넣었어. 오케이, 카운트. <laughs> 개판이네요. <laughs> 오 초. 이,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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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야, 또 비었어. 와.